빨리빨리 정리하고 빨리빨리 가자, 빨리빨리.
없어요?
아, 니는 정리할 필요 없어. 니는 V 해야지.
말. 유튜브랑 웹툰 보고 계시네요.
몽실이는 어딨어? 아, 저 있네.
몽실아.
몽실아.
비치인데 이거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네. 반사하는
몽실?
이번 컨셉.
맛있음? 한 개 더 먹으셈.
삼촌, 이거 몇 번 잘라드릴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그래도 다시 너를 부른다.
걷다 보니까 저 멀리 두 손 가득히 널 온기가 막 타다가 재가 돼버린 가슴이 아파온다.
헤어짐보다 더 아픈 그리움으로 널 생각하며 쉽게 쓰여진 노래. 쉽게 쓰여진 노래.
Fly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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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Fresh. Fire up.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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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y. Fire up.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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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y. 황홀한 잘빗은 머리가 엉클어질수록 아름다워. 내버려둬. Oh, 반듯한 자세가 흐트러진데도 괜찮아 날 똑바로 봐. Oh yeah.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move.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투명한 창가에 넌 비춰서 아른대는 move. 묘한 그 느낌 아찔한 끌림. 어두운 조명 아래 날 사로잡은 move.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잠시 난 모든 걸 다 지워 시각에만 의존해. 경이로운 눈빛으로 와, 너만을 감상해. 신경 쓴 화장이 더 번져갈수록 아름다워. 내버려둬. Oh, 단정한 셔츠가 구겨져 버려도 괜찮아 날 똑바로 봐. 에, 에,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move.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투명한 창가에 넌 비춰서 아른대는 move. 묘한 그 느낌 아찔한 끌림. 어두운 조명 아래 날 사로잡은 move. 우아한 손짓 은근한 눈빛. 어떤 표현도.
리얼의 커플. 저기요. 저기 실례하지만 둘이 커플이신가요?
아니, 자꾸 따라하잖아요.
아니, 자꾸 따라하잖아요.
제가 먼저 옷 입고 나왔는데 따라 입었어요.
제가 먼저 따라했잖아요.
오늘 먼저 따라왔는데 따라 입었다니까요.
신발까지 따라 신었다니까요. 신발까지 따라 신었다니까요.
아, 예? 예? 제가 먼저 입고 나왔는데 따라 입었어요. 말이 안 된다.
후드티, 그 다음에 셔츠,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신발 다 따라 신어, 다 따라.
이게 말이 안 된다. 제가 먼저, 아니.
따라쟁이, 따라쟁이.
제가 먼저 태어났거든요.
원래 옷 못 입었던 거 아시죠? 옷 못 입었던 거
이게 뭔
아, 맞죠, 맞죠.
아시죠?
소리야, 뭔 소리.
리얼 패션 고자.
아, 맞죠.
따라해서 지금 이렇게 개가 됐다니까요.
아니, 말이 안 통하네, 말이 안 통하네.
봐봐요.
에.
맛있는 피자, 게살 피자, 배달 공짜, 게살 피자.
잘생겼다. 그래, 더럽게 생겼다. 야, 얘들아, 우리 이제 신나게 놀아볼까?
지금 뭐하고 계세요?
네?
지금 뭐하고 계세요?
직원들을 위한 맛있는 고기를.
오. 아까 멀리서 보는데 잠깐 침 뱉으신 것 같던데 고개 뱉으신 거 아니죠?
네?
고개 뱉으신 거 아니죠?
저건 이제 고기로 뱉었죠.
고개 아까 침 뱉으신 것 같은데.
아, 그건 절대 아니죠.
아, 잘못 본 거죠?
네. 그렇게 약간 권씨 같은 그런 경우는 안 합니다.
권 씨가 누구죠 도대체?
저희 리얼의 얼굴을 맡고 있다는 주장하는 차은우 씨인데요.
네, 저분인가요?
정말 네, 저분하고 인터뷰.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리얼의 얼굴을 맡고 있는 권 씨 맞으신가요?
아, 예, 맞아요.
이 설레는 캠핑의 술 냄새. <laughs> 니도 해봐.
이 뭔 개소리야!
아니 저 고생 많았고 이번 달도, 아니 이번 달도 고생 많았고 모르겠다 씨발야. 자, <laughs> 정신이 없다. 전부 다 고생했고 오늘 재밌게 놉시다. 전부 다. 하나 둘 셋 하면은 리얼 파이팅 하면서 먹읍시다.
리얼. 예.
하나 둘 셋.
리얼 화이팅!
자, 여러분들 이제 옷을 갈아입읍시다. 전부 다. 하나 둘 셋. 야! 바로 한 잔 먹고 가위바위보 해서 먹는 거예요. 자, 리얼
화이팅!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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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저기, 자, 여러분들 <laughs> 아까와는 다르게 요번에는 이제 나에 대해서 이제 그 사장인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평소에. 내가 답을 듣고 흡족하면은 이제 밀지 않고 통과. 이제 좀 흡족하지 않다 이러면은 물에 빠지는 거야.
예.
응. 자, 일단 창희 팀장부터.
이제 사장님으로 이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사장님 최고입니다.
아, 최고야.
예. 사장님 이제 저희를 이끌어가주는 마음, 그 한 마음 때문에 저희가 이제 믿고 따른 거지. 예? 안 그랬으면 저희 사장님 안 따랐죠, 맞죠?
네, 맞죠, 맞죠.
사장님 최고입니다.
<laughs> 좋아요. 똥꼬발이 좋았어요. <laughs> 오케이.
이제 사장님이 말할 것 같으면은 이제 그 얼굴 일단 연예인은 저리 가라 그냥. 그 몸매도 이제 뭐 직맨 저리 가라. 그리고 이제 또 이제 <laughs> 말도 잘하시고 항상 이제 사장님을 모험으로 삼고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모험. 아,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우리 태상 바텐더. 자, 말해보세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자, 그러면은 요번에는 <laughs> 괜찮니, 대상? <laughs> 자, 요번에는 뭘 하냐면은, 이제 좀 자기 어필. 약간 이제 뭔가 자기의 귀염뽀짝한 모습을 약간 어필한다. 약간 요런 개념. 알겠죠? 응. 우리 민아 바텐더부터 한번 봅시다. 자기 귀염. <laughs> 아, 결과는 끝나고 밀게.
저부터요. <laughs> 끝나고요.
끝나고 내가 이렇게 둘이 니네가 전부 다 돌아 있으면은 내가 딱 밀게.
아, 약간 이제 저희 장점을 말할 것 같으면은 그 귀여운 뽀짝이에요.
아, 귀염 뽀짝한 모습을 보여달라고. 장점 말고 병신 같은 새끼야.
표정과 동시에.
<laughs> 자, 귀염 뽀짝한 모습 보여주세요.
오케이. 우리 태성 오빠 둘 중에 누가 밀지? 태성 오빠 준비 시작. 와! 예. 무실이, 자, 출발하자. 자, 출발.
일로 와.
무실. 그리고 다시 보내줘, 무실이.
이쪽으로.
무실이 잡아. 귀엽노. 무실이 가져가러 가. 오케이, 어차, 아주 힘들어, 아주 힘들어.
너무 귀엽잖아. 몽실?
무실이 고기 먹어야겠네, 이제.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머슬매니아 5년째 챔피언을 하고 계신 저희 한태성 분을 만나러 가볼게요. 오, 저기 벌써부터 챔피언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한태성 분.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뭐하고 계신가요?
네, 저 그 머슬매니아 지금 대회 준비 중인데, 네, 지금 5년 연속 제가 이제 우승을 하고 이제 6년째 연습하고 있는데, 네. 아, 이거는 근손실 방지하기 위해서 먹고 있는
그렇구나.
네.
혹시 근육 한번 보여주시면 돼요, 근육.
아, 예. 제가 왼쪽은 저 자신 없어서.
와. 이렇게 단단해 되나요? 사람 몸이 이렇게 단단해 되나요, 이렇게?
아니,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지금 이거는 빼박 약쟁입니다, 이거.
예. 약쟁이.
이거는 내추럴로 가능한 몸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지금 이 갑바 보세요.
와.
지금 갑바에 예, 보시죠. 두께가 예.
약간 갑오징어 같은데, 지금.
그리고 요쪽에 이제 상완 이두근 쪽을 보시면은 와, 이거는 빼박 약쟁입니다. 제가 봤을 때 약간 이제 완벽한 이 bulk up, 아직 커팅은 좀 부족한 다소.
와. 살짝 부족하지만은 이제
다 이제 피와 땀과 눈물, 피땀 눈물로 이제 이루어진.
그런 이제 의미에서 피땀 눈물 한번 보여주시죠.
피땀 눈물.
출발.
출발 동요팀.
<laughs>
출발 동률팀.
여기 머리 안 받게 조심하고 위에.
아니, 드림팀이네요.
<laughs> 스트리퍼, 그 미국 스트리퍼들 있잖아. <laughs> 아, 근데 야, 살 많이 쪘는데도 몸 좋다지. <laughs>
맞아, 이제 요 안에 들어가야지. 요 안에.
<laughs> 아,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꼬리내가
아, 개새끼 왜 저래?
부정투원.
표정만 찍어야지.
다른이네.
혼자 TV를 틀어봐 편한 옷을 입고 나가 툭 소주를 사나봐 혼자 난 산에 가나봐 혼자 한강을 건너봐 혼자 저녁을 먹나봐 뭔가.
뽀글뽀글.
얘기했어. 하고 있는 게 계신 거 같은데. 아니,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왠지 잠을 이룰 수가 없어. 혹시 꿈을 꾸고 있는지 나는 몰라. 내가 있는 곳 여기가 어딘지, 언제부터 시작되온 건지 아무도 내게 말 안 해. 가르쳐주지 않아.
어서 와. 방탄은 처음이지?
Ayo ladies and gentlemen, 준비가 됐다면 부를게 yeah. 딴 녀석들과는 다르게 내 스타일로 내 스타일로 에요. 밤새 일했지 everyday. 네가 클럽에서 놀 때 yeah. 자 놀라지 말고 들어 매일 I got a thing, I got a thing. 난 좀 쩔어.